돼야만이 이번 연말의 대통령 선거에서도 정권을 재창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항상 겸손하게 반성하면서 새로움을 찾는 그런 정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선거인 수는 57,155인, 투표수는 35,678표, 그다음에 기호 1번 새누리당 황영철 후보가 17,306표, 기호 2번 민주통합당 조일현 후보가 17,930표이고, 무효투표는 442표, 기권은 21,477표입니다. 선거인 수는 57,166인이고 투표수는 35,682표입니다. 정당별 투표수는 기호 1번 새누리당이 15,890표, 그다음에 기호 2번 민주통합당이 13,319표, 기호 3번 자유선진당이 657표, 그다음에 기호 4번 통합진보당이 1,825표, 기호 5번 창조한국당이 86표. 질서 있게 참관 관람해 주신 대표 참관인, 관람인, 그다음에 보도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본 장소 사용에 적극 협조해 주신 홍천군청 관계자 및 여러 유관기관의 협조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후 2012년 4월 11일 실시한 제19대 국회의원 선거 당선증 교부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당선인에 대한 당선증 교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회가 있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황영철 귀하는 2012년 4월 11일 실시한 제19대 국회의원 선거에 있어서 홍천군 횡성군 국회의원 지역선거구의 당선인으로 결정되었으므로 당선증을 드립니다. 2012년 4월 10일 홍천군 선거관리위원회. 당선인을 축하하기 위해 꽃다발을 준비하신 분은 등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장 이호조입니다. 먼저 19대 국회의원 선거에 당선되신 당선인께 진심으로 축하 말씀을 드립니다. 지역 주민의 지지를 얻어 당선의 영광을 얻으신 당선인께서는 개인적으로 무한한 영광이겠으나 지역 주민의 기대와 성원에 한편으로는 어깨가 더욱 무거워지리라 생각합니다. 당선인께서 앞으로 임기 동안 국가 발전을 위하여 수고하셔야 하는 막중한 사명을 받으셨습니다.
<clears throat> 저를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도와주신 저희 아내와 또 아들과 저희 어머니, 그리고 함께 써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당선 증언 받고 간단한 인사를 끝마쳤는데 저도 그럴 줄 알고 왔는데 오늘 이호조 위원장님과 선관위님께서 이 특별하게 이 개표에 참여하신 종사자 여러분들을 모두 모시고 이런 의미 있는 자리를 만들어 주신 것 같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선거 기간 동안 저에게 주셨던 지역 주민들의 성원과 지지, 그리고 많은 가르침들을 바탕으로 더 좋은 일꾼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참여하신 분 중에 공직자분들도 계시고 또 타 후보님 측에서 또 나와 계신 분들도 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역사회 발전은 <clears throat> 누구 혼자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지역을 이끌어가는 리더들의 올바른 인식과 또 그것을 함께하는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지역 주민 여러분들이 뜻을 모았을 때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선거 과정에서 지역 주민들이 선택의 길은 달랐지만 지역 발전에 대한 마음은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 마음을 함께 모아가는 것이 또한 유능한 리더의 역할이고 올바른 정치인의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길을 만들어서 이제는 홍천횡성 군민이 하나된 마음으로 지역 발전을 위해 함께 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올바른 <clears throat> 정치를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정치가 국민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늘 지탄받으면서 국회의원은 존경받는 자리가 아니라 항상 욕먹는 자리가 되어왔습니다. 저 하나가 그 일을 이룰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올바른 국회의원 되어서 지역 주민들로부터 그리고 국민으로부터 존경받고 사랑받는 국회의원, 국회를 만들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또한 지역 발전에 대한 지역 주민들의 기대가 어느 때보다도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지역 주민들의 여러 가지 의견들을 모아서 더 빠르게, 더 크게, 더 확실하게 지역 발전을 만들어가는데 노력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지지해 주신 많은 지역 주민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특히 지금 선관위가 홍천에서 주관하고 있기 때문에 함께하지 못한 횡성 구민 여러분들께 특별한 인사를 이 자리를 빌어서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호조 위원장님과 선관위원님들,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신 선거사무 종사자 여러분들께 이렇게 함께 당선 인사 행사를 갖게 남아주시고 또 격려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2012년 4월 11일 실시한 제19대 국회의원 선거 당선인에 대한 당선증 교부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양이 있겠습니다. 저 앞으로 나오실까요? 찍겠습니다.
됐습니다.